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오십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 페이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할지어다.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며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새 힘을 얻으시고 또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기를 축원합니다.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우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영국 목사님이신데요. 이분이 찬송에 대해서 이렇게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는다면 우주에서 왕따가 될 것이다. 왜냐하면 온 세상 만물은 지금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이 만약 찬양하지 않는다면 우주 가운데서 당신은 외톨이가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 다윗이 쓴 시편 백오십 편 말씀을 가지고 찬양하는 인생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저는 다윗을 생각할 때마다 정말 많이 궁금했어요. 여러분, 다윗은 세상적으로 보아도 어, 왕의 자리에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가장 성공한 인생입니다. 그렇죠? 또 영적으로 보아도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도 성공했죠. 육신적으로, 세상적으로 성공하고 영적으로 성공한 다윗입니다. 그러니까는 얼마나 부러움의 대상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부러움의 대상인 다윗, 당신도 만약 이렇게 질문하면 당신도 다윗과 같은 인생을 살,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요, 아, 그러지요, 이렇게 대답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인생은 태어날 때부터 다윗은 차별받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광야로 도망다녀요. 도피해요. 숨어 다닙니다. 추위와 굶주림에 고통을 당하고요. 심지어 다른 나라로 망명을 해가지고 거기서 살기 위해서 아주 바보짓, 미친 짓까지 했던 이 다윗입니다. 결혼을 해서는 장인어른한테 또 버림을 당하기도 하고요. 또 아내가 업신여김을, 아내로부터 업신, 업신여김을 당합니다. 그 다음에 태어난 아이는 자기 품에서 죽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계속 태어난 아이들, 아들들이 서로 죽이는 그런 전쟁 싸움을 벌입니다. 그 아들 가운데 한 명은 자기 대신에 왕이 되겠다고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옵니다. 여러분, 이런 파란만장한 인생을 다윗이 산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을 돌아보아도 이 다윗의 인생 가운데 한두 가지 정도는 우리도 뭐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모든 이 모든 이 비극적인 일들, 이 모진 일들을 당하는 이 다윗의 인생입니다. 한 사람이 그것을 다 겪을 수 있, 있단 말입니까? 더 기막힌 것은 뭐냐면 다윗은 그 모든 모진 일들을 다 겪어내면서도 어떻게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또 원망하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한결같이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이 합한 삶을 살아갈 수 있었을까? 이것이 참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다윗의 일대기가 나온 성경에 보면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역대기 상하, 그 성경에 보면은 다윗의 일대기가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윗의 그 일대기를 보면서도 어느 정도 다윗이 이렇게 어려움 가운데서도 모진 일을 당하면서도 하나님을 배반하지 않고 버리지 않는 그 이유를 찾아낼 수 있었지만요, 이 시편의 말씀들을 통해서 정말 시원한 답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그 모진 일들을 그 오랜 기간 동안, 그것도 한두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일들을 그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될 수 있었는가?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찬양이에요. 찬송입니다. 다윗의 승리의 비결은 찬송에 있는 거예요. 유대 광야를 막 이렇게 헤매면서 원망하기는커녕 찬양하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누가 고발을 해도 변명하지 않아요. 노래 불렀던 사람, 누가 자기 아들을 죽이려고, 자기를 죽이려고 와도 도망가지 않고 도망가면서 노래를 불렀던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힘들어도 찬송을 했어요. 즐거워도 찬송하고 외로워도 찬송하고 도망가면서도 왜 찬송하고요. 갈 길을 몰라 헤매면서도 찬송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에요. 두려움이 와요. 두려움이 와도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다, 엄습한다 할지라도 내가 두려움으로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두려움을 마침내 찬송으로 바꾸어버린 인생이 누구냐? 다윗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윗의 시편들을 읽어보면요, 다윗이 약 시편이 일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인데요, 그 중에 칠십삼 편을, 칠십삼 개를 다윗이 기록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이 시편들을 보면 그 모진 인생들 가운데서 어떻게 그렇게 그 어려움을 극복해낼 수 있었는가, 그것을 이 다윗의 시편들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찬양을 통해서 이겨놨다는, 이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고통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나 고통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눈물을 흘리는 사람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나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어려움을 겪는 사람은 굉장히 많아요. 그러나 어려움을 겪는 가운데 찬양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다는 것입니다. 외로울 때는, 외로울 때 사람을 찾아다니는 사람 많이 있어요. 그러나 외로울 때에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화가 나요, 분노가 날 때 소리 지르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화가 날 때, 분노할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사십 편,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시편 사십이 편 이 절에 보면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내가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을 때야, 그때 그 순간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여기 새 찬송을 불렀다고 했어요. 새 찬송은 뭐냐면 격이 다른 찬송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빠져나왔을 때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웅덩이와 수렁에 빠졌을 때는 하나님 나를 견, 건져주실 때까지는 나는 찬양하지 않을 겁니다. 나를 건져줘 줘 보세요. 그러니까 건져주신 다음에 하나님 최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진짜 찬송은 어디에서 나오는 찬송입니까? 깊은 웅덩이에요. 수렁에 빠졌을 때 나오는 찬송이 진짜 찬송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웅덩이와 수렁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찬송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구원의 손길을 펴시는 겁니다. 구원해 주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주시고 그 걸음걸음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반드시 체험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양을 하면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찬양을 하면은 하나님이 나를 향해서 다가오시는 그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양은, 찬양에는 하나님의 손을 보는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감옥에서 풀려났을 때 찬양하는 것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그런데 감옥에 있을 때 찬양한 사람이 있어요. 바울과 실라입니다. 그 칠흑 같은 어두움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찬양할 수 없는 중에 찬양해요. 찬양할 수 없는 장소에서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 상황이 안 되는데 찬송하는 것, 이 찬송이 귀한 것이죠. 다윗은요, 이것을 알은 거예요. 그래서 문제가 해결됐을 때에도 찬송하지만 문제가 시작되었을 때 찬송하고요, 문제 가운데 있을 때 찬송하는 다윗이에요. 저는 우리 주님의 제자 교회가 모든 성도님들의 입술에서 다윗처럼 찬송이 메마르지 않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찬송하는 인생은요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찬송하는 인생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만큼 찬송이 위대한 것이에요. 하나님은 찬송하는 사람을 보면 하나님의 눈이 번쩍 열리십니다. 찬송하는 그 소리를 들으시면 하나님은 귀가 번쩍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온 세상 사람이요, 세상 힘들다 힘들다, 뭐 eighteen eighteen 그러잖아요. 세상 너무 힘들어, 원망과 불평이 있는 그런 중에 갑자기 찬양이 나와요. 갑자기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세상은 다 원망이에요. 걱정이에요. 불안이에요. 앞으로 우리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까? 그런 염려의 소리가 많은데 그 가운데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찬양합니다. 나의 주인이 되신 주님, 그 찬양을 부르면요, 하나님께서 눈이 번쩍 열리시는 겁니다. 귀가 뚫리시는 거야. 아니, 누가 지금 찬양을 하고 있는가? 세상은 지금 다 원망의 소리가 있는데 누가 나를 향해서 찬송하고 있는 것인가? 하나님은 그 찬송 부르는 사람을 집중하신다는 거예요. 보신다는 거예요. 강한 표를 펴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찬양하는 인생은 귀한 인생입니다. 너가 정말 찬양할 수 없는 중에 찬양하는구나. 내가 반드시 너는 내가 책임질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백오십 편이에요. 시편 백오십 편, 작년 코로나가 터지면서 제가 온라인으로 말씀을 전하면서 이 시편의 말씀, 왜 시편의 말씀을 많이 전했냐면 점점 성전에서 멀어져 가요. 예배에서 멀어져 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성전 중심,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기도하면서 시편들 가운데 이제 성전 중심, 예배 중심의 시편들을 가지고 말씀을 전한 거예요. 오늘 시편 백오십 편입니다. 시편 백오십 편은 시편이 백오십 개이잖아요. 거의 가장 마지막 피날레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핵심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백오십 편 일 절을 한번 보시겠어요? 첫 번째 단어가 뭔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육 절 마지막 단어 보시겠어요? 뭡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시편은요, 할렐루야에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겁니다. 할렐루야의 뜻이 뭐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에서 시작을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으로 너의 인생을 시작하고 찬양으로 너의 인생을 마쳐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 백오십 편은 하나님을 찬양할 할렐루야로 시작해요. 그리고 할렐루야로 마치는 겁니다. 여러분, 성 어거스틴이 유명한 말을 했죠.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 정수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할렐루야로 채워져야 된다. 할렐루야가 채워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어떻게 찬양해야 되는지, 어디에서 찬양해야 되는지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교회 안과 밖에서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보시겠어요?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그러니까 성소에서 찬양해요. 궁창에서 찬양해라. 궁창에서 찬양하라라고 하는 것은 하늘 아래에서 찬양하라라고 하는 겁니다. 온 하늘 밑에서 찬양하라. 교회 와서도 찬양하고, 교회 와서는 열심히 찬양하는데 세상에 나아가서는 뭐 예수쟁이라고 하는 말을 들을까 봐 여러분 입을 다물고 살아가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니에요. 우리의 찬양은 성소에서도 찬양해야 되고 성전에서도 찬양해야 되고 밖에 나가서도 세상에서도 궁창 아래에서도 하늘 아래에서 우리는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서든지 찬양해야 돼요. 우리의 입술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술을 주신 이유가 뭐예요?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걱정과 염려와 근심, 두려움이 얼마나 많은 이 세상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입술을 하나 주신 거예요. 여러 개 주신 것이 아니라 그 하나 주셨는데 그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우리가 지난번에 보셨지만은 야고보서에 보면은 어떻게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날 수 있겠는가? 그것은 마땅하지 않다는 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입술을 주셨어요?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말씀하셨어요. 교회 안에서도 찬송하고 교회 밖에 나가서도 찬송해라. 찬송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인도하실 하나님을 찬송해라. 이 절 말씀 보시면요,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두 가지 찬양하라는 겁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해라. 또 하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라. 이 두 가지인데요. 하나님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라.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해서 찬양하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뒤를 보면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인도해 주셨는가, 은혜 가운데 우리를 인도해 주셨는가, 그것을 알면 하나님을 찬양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찬양 가운데 지금까지 지내온 것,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은혜인데 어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는데 한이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어찌 우리가 다 말할 수 있는가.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과거를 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신 것을 보면 앞으로 남은 인생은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서 살아도 모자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을, 능하신 하나님의 행동을 찬양하라. 두 번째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해라. 이것은 뭐냐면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주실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게 위대하심을 찬양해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셨어요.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게 은혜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해 가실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모든 것을 가지고 찬양해라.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보시겠어요? 무엇을 가지고 찬양하면요, 하냐면요, 나팔 소리로 찬양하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고 소고치며 춤추어 찬양하고 현악과 퉁소로 찬양할지어다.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하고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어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찬양하라 그랬습니까? 두드리면 소리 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찬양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굉장히 대단합니다. 여기에 보니까 나팔과 퉁소로 찬양하라. 이거 부는 악기죠. 무슨 악기? 관악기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 또 보시면요, 몇 절인가요? 또 삼 절 뒤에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라. 이거는 키는 악기, 그 현악기입니다. 소고와 제금으로 찬양해라. 이건 때리는 악기입니다. 타악기예요. 여기 보니까 관악기 나오죠. 또는 뭐 현악기 나오죠. 타악기 나오죠. 그 다음에 육 절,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라. 이것은 뭐예요? 목소리로 찬양해라. 성악이죠. 여기 타악, 현악, 관악, 선악 다 나옵니다. 손뼉치며 찬양해라. 춤을 추면서 찬양해라. 하나님을 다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할 때요, 사용해도 되는 악기, 사용하면 되지 않는 악기, 그런 악기는 없다는 겁니다. 과거에 많이 논쟁이 있었어요. 교회에서 찬양할 때 드럼을 쳐도 되느냐 마느냐, 기타를 쳐도 되냐 안 되냐, 또 뭐 키보드는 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 또 뭐죠, 뭐 색소폰은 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 얼마나 많은 논쟁이 있었는지 몰라요. 아니에요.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악기이든지 그게 어떤 행동이든지 상관이 없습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리고 육 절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주를 찬송해라. 우리 입에서 나오는 모든 것이 찬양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의 동생 그 찰스 웨슬리가 지은 찬송가 많이 있는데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만입이 내게 있으면요, 하나의 입이 아니라 만 개의 입을 나에게 줘봐라. 그 만 개의 입으로 내가 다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찬양할 것이다. 그렇게 외친 겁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찬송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숨 쉬고 계십니까? 여러분, 숨을 쉬세요? 찬송하십시오. 육 절은 우리에게 분명히 명령한 겁니다. 이건 부탁이 아니에요. 이거는 명령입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해라. 찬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호흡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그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하시길 바랍니다. 찬송은 곡조 있는 기도예요. 기도는 하나님이 들으시잖아요. 우리의 찬송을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찬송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이 그 찬송을 들으시고 찬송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깊이 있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찬송하면 하나님이 찬송하시는 찬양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노래도 그냥 쉽게 그 자리에서 쓰여진 것이 있는가 하면 또 고뇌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쓰여진, 어렵게 어렵게 쓰여진 노래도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쉽게 쉽게 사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은 정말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고요. 어려움, 걱정거리, 그런 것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첩첩산중에 걱정거리가 있어요. 많은 일들이 우리들의 생각, 여러분들의 생각하고 반대로 움직여지는 가는 그런 속상한 일들을 우리는 만나기도 합니다. 눈물 흘릴 일 많아요. 어려운 일도 많이 있어요. 이민 와서 또 친구 없이 외롭게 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러한 삶 가운데서 노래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 노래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인생을 노래로 올려드린 한 사람을 제가 소개합니다. 데니스 저니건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복음성가 가수입니다. 이 사람은 태어나서 다섯 살이 되자 자기 안에 이상한 현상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동성애 현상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그때부터 교회에서 찬양하고 반주하고 찬양하는데 그때부터 그것과 싸우는 겁니다. 이길 수 없을 것 같았는데 그 어두움과, 지난번에 제가 시편 사십 편 말씀하면서 동, 이 온라인 예배 드릴 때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어요. 그 어려울 때에 끝까지 이길 수 없었던 것처럼 여겨졌지만 끝내 그 싸움에서 이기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서 벗어나요. 그리고 한 여인과 사랑하고 또 결혼을 하고 아홉 명, 여덟 명, 아홉 명의 자녀를 낳습니다. 자기 인생 가운데 그렇게 어렵고 힘든 순간에 그는 하나님을 찾은 거예요. 찬양해서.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를 끝까지 붙잡아 주셨어요. 지난 세월 동안 자기의 인생을 담아서 만든 노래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 노래가 퍼졌죠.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습니다. 약할 때 강함 되시네, 나의 보배가 되신 주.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룻밤 끄적여서 만들어진 노래가 아니라 그 데니스 저니건의 평생의 고통을 담아서 만들어진 노래예요. 약할 때 강함 되시네, 쓰러진 나를 주님께서 이렇게 세워주시고 내 영혼의 빈잔을 주님께서 채워주셨네. 주님은 나의 보배예요. 보석과 같은 그분을 내가 주님을 만났네. 그 주님을 만났을 때 그 어렵고 힘든 그 인생, 칠흑같이 어두움 가운데 있던 그 인생이 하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빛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이 고백은 뭐냐면요, 하나님이 내 삶을 가지고 노래하셨어. 하나님이 내 삶을 가지고 마치 악기로, 나를 악기로 사용하셔서 하나님은 노래하셨네, 하나님은 찬양하셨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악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우리를 악기래요. 우리를 악기를 손에 드시고 하나님께서 연주하시는 겁니다. 최고의 연주를 하시는 거죠. 우리는 반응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악기로 사용하여 주셔서 나를, 나를 통해서 하나님 노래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우리는 고백해야 됩니다. 하나님, 나를 악기로 삼아 주셔서 두드리시든지, 나를 키시든지 나를 부르시든지 나를 마음껏 사용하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 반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살면서 음악을 전공한 그 사람들을 만났는데 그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악기에 대한 집착이 굉장히 강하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요, 그 악기를, 그 집을 팔아가지고 그 악기를 구입합니다. 악기를 구입하면요, 마치 세상을 다 소유한 것 같아요. 그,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뭐 금관 악기이든지 어떤 악기이든지 닦고 또 닦고 또 닦고 하면서 그것을 열어보고, 낮에도 열어보고 밤에도 열어보고 잠을 자다가도 그것을 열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키기도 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가지시면 마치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그렇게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분의 손에 들려진 최고의 악기예요. 내가 너를 통해서 정말 연주하리라, 찬양하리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날, 그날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날이죠. 내 구세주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에 하나님은 너가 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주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소유하시고 이 세상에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날이 된 겁니다. 우리를 닦고 또 닦고, 너 정말 존귀한 존재이구나, 너 정말 귀한 존재이구나, 내가 너를 통해서 찬양하리라. 그 찬양이 스바냐 삼 장 십칠 절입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즐거움을 이기지 못하시면서 찬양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멋진 악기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악기가 되면 하나님은 우리를 찬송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찬양을 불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찬양이 되어주신다는 것. 찬양하는 인생이 되십시오. 할렐루야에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찬송을 부르는 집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찬송을 부르는 인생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세요. 포기하지 않는 그런 인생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책임지시는 그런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고난이 오고 어떤 슬픔이 기숙한다 할지라도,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고 우리의 두 발을 반석 위에 세워주실 것이고요, 우리의 길을 걸음 걸음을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최고의 악기가 되어서 찬양하는 인생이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최고의 노래를 부르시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찬송하는 집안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으키실 겁니다. 찬송하는 중에 기막힌 웅덩이 수렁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입니다. 반석 위에 세워주실 것이에요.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그동안 찬양을 잊었었네요. 찬송을 잊었네요. 하나님, 내 입술에 찬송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